피파 회장이 꿈이라고 이제.
아, 네, 맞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토트넘에서 로메로 선수를 좋아합니다.
엄마가 드록바랑 램파드 선수.
아, 어머님도 좋아하시고?
네, 저희 엄마가 첼시 팬이에요.
일반인 모델 계정이 하나 더 있어가지고 네, 카메라 들이밀고 이런 거는 좀 자연스럽게 다 받는 것 같아요.
아, 활동도
지금 어떠세요? 지금 소리?
아, 너무 잘 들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잘 들리시나요?
어, 네네.
네네, 소리 들립니다.
네, 풋볼앤트래블 배피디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네, 잘 보내, 잘 보내셨어요?
주말에 알바가 있어가지고
혼자서 설레발을 너무 쳤어요.
매일매일 스토리 확인하다가 살짝 계속 어그로에 조금 걸려서 <laughs> 되게 재밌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붙으신 것 같으세요?
어, 근데 사실 그 경쟁자분이 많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 자신감 있습니다. <laughs>
안 될 것도 염두에 두고 있었어서
저희가 심사숙고해서 회의를 했는데요. 김성민님은, 유아현님은, 최도현님은 저희와 함께 가게 됐습니다. 함께 가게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거, 이거 그 리액션, 리액션 보려고 그런, 그런 거.
아, 네, 감사합니다.
진짜요?
리액션 보려고 그런 거예요? 아니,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제가 진짜예요?
아니에요.
대박.
아, 눈물.
진짜 눈물 나오는 거예요?
네, 조금 났어요.
아니, 저희 진짜 함께 가게 됐습니다. 백광민님 가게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어, 잠시만요. 아, 아, 눈물이 나나가지고.
진짜 안 될 줄 알고 저 막 비행기 표값 알아보고 이랬거든요.
우리 미래 피파 회장님을 저희가 놓고 갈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놓치고 싶지 않은 분이셨고 꼭 같이 한번 이것저것 많은 것들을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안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 일단은 저희가 인터뷰하실 때 토트넘 유니폼 입고 있는 것부터 약간 아, 근본이 있다 이걸 느꼈고요. 이제 어머니와 함께 새벽에도 축구 보고 하신다는 그 열정을 보고 선정을 하게 됐습니다. 아직 가보지 못한 분들의 설렘을 담는 것도 중요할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이미 경험하신 분들을 조금 이제 후순위로 할까 했었는데 또 이제 직접 잘츠부르크도 가시고 막 이랬던 기록들이 그 열정이 고스란히 느껴져서 그 열정 그대로 저희 같이 가서 보여주셨으면 좋겠고요.
아. 아, 네.
저희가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구 거주 중이시죠? 직접 오실 것처럼 말씀하셔서 저희가 더 놀라가지고 아,
진심으로 가서 인터뷰를 하고 싶었는데
어, 비대면 인터뷰를 말씀드렸는데도 직접 이렇게 찾아오시고 한 열정에 너무 감탄을 했고 저희가 또 함께 컨텐츠를 할 때 촬영자도 에너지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해서 저희가 선정을 하게 됐고요.
네네네.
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진짜 대박이다. 사실 한번 가보고 싶었거든요.
아, 정말요?
하나,
네, 됐습니다. 티켓 관련해서 또 막 검사하고 이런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다는 점만, 그래서 고어텍스류 하나 정도는 챙기시는 게 좀 편하실 것 같아요. 자, 저희 이제 찍으면서 갈게요.
네.
네. <laughs> 광민님은 아무래도 비주얼을 담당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저 저런 큰 역할 아니요.
<laughs>
광대나 이런 게 좋아가지고.
아, 광대가 더 좋습니까? 아,
네, 광대 이런 게 좋아서. 제, 저희 제가 아는 세탁집.
아, 이런 느낌이시군요.
아, 아 도현님 약간 이런 류의 개그를 좋아하시나 봐요.
네? 아, 이런 걸 듣는 걸 되게 좋아해요.
아, 자매님들 서로 이제 두 분 아예 어색한 게 없으신가 봐요.
네? 네, 저희 하나도 안 와요. 저희는 뭐 베스트 프렌드.
<laughs> 아무튼 오시는데 뭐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십니까?
오.
법카가 제 손에 있습니다, 여러분.
자, 혼신을 다해서 많이 먹고 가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 다 먹고 갈게요.
아, 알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첼시 선수들 보고 싶어요.
아.
첼시 선수들만 보면 돼요, 저는.
음. 자, 이제 박수 한번 쳐주세요. 우리 미래 피파 회장님. 네. 어떤 포부를 가지고 계신지.
저는 개인적으로 현지인들이랑 많이 친구 먹고 싶어요.
아, 그 말은 가셔서 뭐 현지인 인터뷰도 하고.
다 현지 인터뷰 많이 하고 싶습니다.
네. 혹시 그러면 편집할 때 번역도 좀 도와주실 수 있는지.
아, 네, 다 제가 해드릴게요.
아, 아, 오케이, 찍었어, 찍었어.
아, 근데 제가 아, 근데 훈련소 가서 훈련소에서 핸드폰이 안 돼서
오케이, 자, 박수. 음.
어, 요즘
아,
아쉽지만
훈련소 핸드폰 쓴다던데?
그러니까.
왜 빠져나가라지?
아,
<laughs> 아, 우리 회장님 이제 군대 가시거든요.
네, 군대 갑니다.
아, 네.
아, 휴가 자주 나올 예정이라서
어, 그러면 성민님께서 번역 도와주실래요?
네, 그게 아마 더 나을 거예요.
근데 아까 귓속말로 도와주고 싶다고 말하는 걸 제가 들었어요.
아, 그럼 왜 귓속말로 하세요?
아, 그래요?
기억이 없어요.
아, 이번에 잘못 뽑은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네.
아니, 저 진짜 궁금한 게 있었는데 월리님 나이가 좀 궁금해요.
네.
사실 월리님한테 여쭤봤는데 비밀이라고 하셔가지고.
아. 음. 제가 여러분들한테만 방송에서 공개하지 않고 알려드릴게요. 음, 음.
이제
진짜 동안이시다. 저 서른 살 중반?
음. 다시 뭐라고, 언, 뭐, <laughs> 몇 살?
서른 중반이시
진짜 서른 삼십 대.
아.
예상했을 때.
저는 진짜 너무 월리님이 진짜 너무 인자하셔가지고 <laughs> 그 약간 말투랑 그런 게 너무 인자하신
인정하셔가지고.
그 약간 젠틀맨 같은 느낌.
약간
젠틀맨.
음, 음, 아.
약간 좀 좋은 아빠 느낌 약간 그런 느낌.
아, 좋은 아빠 느낌.
교양 있는.
진짜 약간
약간 서재에서 책 한 권 딱 이러면서 우리 아들 왔니?
아,
막 이런 느낌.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웃는 인상이 약간
씨가 맞아.
음, 진짜 진짜.
이 표현할 수 없는 뭔가가 있거든요.
아.
맞아.
절제됐지만.
근데 저는 저는 실제로 그 풋볼 앤 트래블 유튜브
그래도
네.
멀리님 인터뷰를 저희 집 티비로 틀어놔서 봤어요.
어.
와.
아, 저희 온 가족 다 봤는데 엄마가 인상이 너무 좋으시다고, 응, 진짜
<laughs> 뭔가
아, 그래.
칭찬에 칭찬을 하셨거든요.
음.
진짜 인상 너무 좋으시다고.
근데 물론 배피디님도 인상이 너무 좋으십니다.
그, 응, 진짜.
아. 뭐 먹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 네.
네, 저 감자튀김 트러플.
감, 감자, 아, 트러플 감자튀김, 오케이, 알겠습니다.